오늘 우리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 생명을 나누는 우리 성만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십자가가 그 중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적은 섬기러 생명을 주러 오셨다는 것이죠. 십자가로 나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자신의 대속적 죽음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제사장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율법학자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저들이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미 앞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함께 떡을 나누십니다. 떡을 들어 축복하시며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앞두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나누시는 그런 성만찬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성찬의 떡을 먹는 것, 주님의 희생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십자가의 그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다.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찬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희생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는데 예수께서 빵을 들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는 잔을 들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 모두 받아 마셨습니다. 예수께서 잔을 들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셨다. 그들이 먹고 있을 음식을 먹을 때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또 감사기도를 드리신 후에 이것을 받아라 내 몸이다. 오늘 여기서 주님은 이 성찬이라는 것이 단지 이 성찬뿐만 아니라 이후에 있을 예수님의 죽으심을 상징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고 감사 기도를 드리셨다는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 그 사명 앞에서 주님은 감사하셨다. 내 몸이다. 자신을 나누면서 제자들에게 포도주잔을 주시면서 내 피다. 자신의 피와 자신의 몸을 나누는 그 말씀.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재앙을 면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고 예수의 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예수의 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와 그 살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감사기도를 하시면서 그들에게 나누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내 피, 곧 언약의 피다. 내가 너에게 진실로 말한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시는 그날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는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오늘 주님의 피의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언약의 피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성만찬을 나누고 감람산으로 향합니다. 이제 이 감람산에 간다는 것은 마지막 어, 이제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십자가의 길을 가기 전에 기도하시는 곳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피하거나 어, 머뭇거리지 않으셨고 담담히 그 길을 가시는 모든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과 어떻게 보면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죠. 내가 포도주를 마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포도주를 마시는 그날까지 더 이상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찬송을 하며 감람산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감사와 찬송으로 십자가의 길을 나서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앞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여기서 주님의 말씀이 소망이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나서 내가 살아난다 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나서 너희보다 앞서 갈릴리로 갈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감람산에서 잡히시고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과정 가운데 이제 주님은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도망할 것이다. 이것을 이미 예언되었다는 거예요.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의 말씀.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 계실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사명을 완수하시는 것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시죠. 예수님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예언을 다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 죽으시는 것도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도 성경대로 살아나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셨다는 것이죠. 이십구 절 삼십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장담하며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저버린다 해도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예언하시는 그 말씀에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자존심이 상해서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그 의리를 생각하면 주님의 말씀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베드로가 제일 먼저 예수님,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지금 옆에 있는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응? 삼십일 절, 삼십일 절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베드로는 힘주어 말했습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를 모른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처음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내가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강조해서 말하죠. 삼십 절에 내가 진실로 말한다. 진실로.
오늘 밤, 다른 날도 아니에요. 다음에도 아니에요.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니고 오늘이에요. 오늘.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새벽이죠. 오늘 밤에 새벽에 이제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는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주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깨달을 것은 무엇이냐? 신앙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coughs> 특별히 삼십일 절에 보니까 힘주어 말했다. 내 힘으로, 내 소리로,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베드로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그는 막상 죽음의 위협이 다가왔을 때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신앙은 사명의 길을 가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사명의 길을 가는 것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 생각이 아니라 내 고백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 힘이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내 결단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 아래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생각으로 내 믿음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능력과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